안녕 송이들, 송이에요. 오늘은 여름에도 만날 수 있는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사야 되는지 핵심만 콕콕 집어드리려고 오늘 영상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무신사 무진장 여름 블프인데요. 그 중에서도 단 하루, 내일 유월 이십칠일은 뷰티데이로 향수부터 시작해서 색조, 뷰티 디바이스까지 정말 폭넓게 세일을 한다고 해가지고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혜택은 그냥 저냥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요 정도 <laughs> 혜택 아닙니다. 이번에 완전 단독 특가 최저가로 가져왔습니다. 거의 반값까지 할인을 해서 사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렇게 다 해서 만 칠천 원대. 진짜 대박이죠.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바로 첫 번째 섹션, 향 섹션부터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우리 뽀송이 여러분들이 늘 요청을 해주셨던 컨텐츠 중에 하나가 바로 향수 추천인데요. 저와 향 취향이 조금 비슷하시다면 약간 중성적인, 살짝 남성적인 느낌도 좋아하면서 우디한 것도 좋아하고 너무 흔한 향 싫어한다, 이러신 분들은 오늘 대만족하실 겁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향수는요, 에스더블유 나인틴이라는 브랜드예요. 요즘 인지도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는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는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윔블던의 초록빛 싱그러움을 다섯 가지 시간에 걸쳐 향수로 담아내는 브랜드입니다. 시시각각의 향들이 있어요. 새벽향, 정오의 향, 그 중에서도 저는 새벽향, 그냥 무난하게 우디한 정말 풀향이 나는 향수라기보다는 진짜 엥? 이게 뭐지 싶어서 계속 맡게 되는 그런 향수예요. 그 처음에 살짝의 top note로 달콤한 자몽향이 탁 치고 지나가고 나서부터는 진짜 특이하게 바질 향이 엄청 강하게 올라와요. 근데 이 향의 진가는 바질 향까지 사라졌을 때 완전 그 잔향에서 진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는 외출 전에 이 향수를 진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정말 몸에 퍼부어요. 이게 잔향이 되게 은은하기도 하고 향이 세지 않아서 그냥 꽤 마음껏 뿌려주는 편입니다. 어제도 뿌리고 나갔는데요. 그 잔향 특유의 흙향 올라오면서 그런 향들이 굉장히 취향 저격이었어요. 한번 믿어보십시오. 이게 바로 내일 이십칠일 거의 반값까지 할인을 해서 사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딱 보시면 패키지도 너무 예쁘고 겉에 포장지도 굉장히 예뻐요. 그래가지고 친구 생일 선물이나 남자친구 선물 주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살짝 중성적인 향, 잔향 좋아하시는 분들 무조건 무조건 추천입니다. 근데 나는 조금이라도 포근한 우디 이런 것도 싫어. 완전 그냥 가벼운 남자 향수 같은 거 좋아. 완전 여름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할 만한 두 번째 향, 바로 몽블랑 익스플로러 향인데요. 저는 몽블랑 향수를 이 정도 가격대에 만나볼 수 있을 거라는 상상도 못했어요. 왜냐면 이 병 전면에 약간 가죽처럼 겉에 쌓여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정도 고급스러운 느낌의 제품이 내일 하루 동안 삼만 원입니다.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딱 오후 두 시에 열리는데 다 소진되면 살짝 올라요. 그래도 사만 원. 너무 괜찮죠? 일단 향 설명을 간단히 드리자면 첫 향에 그 시트러스 계열인 베르가못 향이 이렇게 싹 나면서 살짝 흙향처럼 올라와요. 우리가 그 쌍탈로 익숙한 가죽향 있잖아요. 그런 향도 되게 나고요. 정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굉장히 남성성 있고 살짝 거친 느낌이 나는 향수이기 때문에 나는 여자지만 조금 특이한 느낌으로 향수를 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크리드 아시나요? 약간 향수 고급 하이엔드 향수 브랜드인데 크리드에서 가장 유명한 라인인 어벤투스랑 되게 비슷한 향이 나요. 삼만 원짜리 어벤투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향을 잘 발향시키는 저만의 노하우가 있어요. 제가 진짜 향을 다 잡아먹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이 방법을 터득하고 나서 저한테도 나름 향수 냄새가 잘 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바로 뭐였냐면 이 무릎에다 뿌리는 거예요. 무릎에 이렇게 살짝 칙 양쪽에 뿌려주면 걸을 때마다 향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올라오면 스스로가 냄새를 좀 잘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옷 완전 안쪽에 뿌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약간 펄럭펄럭 하면서 움직일 때마다 향이 되게 잘 나요. 향수로 끝내기 조금 섭해서 제가 얼마 전 송민수에서 미니 스타일러 소개를 해드리면서 어떻게 옷에서 어떤 악취를 좀 사라지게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근데 혹시 섬유유연제 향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스너글 섬유 탈취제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랑 리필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팔천구백 원이에요, 여러분. 진짜 대박이죠. 섬유유연제 냄새 제가 원래 비누향, 코튼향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어요. 왜냐면 인위적인 약간 방향제 냄새가 나가지고 싫어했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인정하는 브랜드 바로 이 스너글입니다. 약간 빨래 완전 완전 잘해서 햇빛에 뽀송하게 말린 그 이불향, 딱 그 향입니다. 진짜 그 생활 냄새뿐만 아니라 좀 심한 뭐 담배 냄새, 고기 냄새까지 싹 잘 잡아주는 탈취제고요. 심지어 거기다가 향을 좀 입혀서 섬유유연제 향, 완전 뽀송뽀송 향까지 나게 해주니까 생활 속 삶의 질 상승템인데, 저는 이거를 침구류에 뿌리거나 아니면은 옷을 관리할 때 이제 입고 들어와가지고 그 미니 스타일러에 널어놓을 때 이걸 뿌려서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저렴한 거 사면은 배송비 붙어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여러분 무신사는 뭐다? 하나만 사도 원래 무료 배송이잖아요. 팔천오백 원짜리 사면서 배송비 내면 너무 아깝잖아요. 무신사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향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색조, 기초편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선크림이 있습니다.
비욘드 피토 아쿠아 트루워터 선베이스인데요. 아쿠아, 뭐 피토 이거에 정말 걸맞는 딱 발랐을 때 너무 촉촉하게 발리고요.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오랜만에 추천을 해봅니다. 저처럼 지성분들은 진짜 화장이 너무 쉽게 무너지고 그 기름기가 되게 잘 올라와서 너무 촉촉한 거 쓰면은 불편하거든요, 선크림 쓸 때. 근데 이 제품은 한 겹 발랐을 때 피부에 싹 스며들고 촉촉함은 그대로 유지가 돼요. 제가 홍조가 되게 심하고 어릴 때부터 여드름성 피부였어서 민감해요. 그래서 뭘 하나 바르면 얼굴이 진짜 시뻘겋게 변하거든요. 특히 그거에 되게 예민하게 반응했던 게 선크림이에요. 근데 이 제품 진짜 신기하게 바르고 나서 그 붉은기가 안 올라오는 거예요. 자극적이지 않은가 봐 하고 이렇게 싹 봤더니 저자극 포뮬러의 피부 자극 지수가 영 퍼센트인 걸 인정받았대요. 이 제품 무신사 단독 최저가고요. 용량도 팔십 밀리리터 너무 크고 무신사에서 구매했을 시 샘플 세트까지 추가 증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색조, 에뛰드에서 그 조여진님이랑 협업한 쉐딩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저는 삼 번! 사실 저는 웜 톤이지만 노란기 도는 쉐딩 별로 안 좋아해서 이런 햇빛 쉐딩 너무 좋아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핸드폰 크기거든요? 진짜 쉐딩이 대용량이고 게다가 저 이거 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턱에 할 수 있는 완전 큰 쉐딩 브러쉬랑 코에 할 수 있는 거랑 이 조그만 포인트 브러쉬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다 해서 만 칠천 원대. 진짜 대박이죠. 그 기간 동안만 이 가격이라고 하니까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브러쉬가 그냥 증정용 브러쉬가 아니라 다 하나씩 꽉에 있는 따로따로 나온 제품이에요. 본품끼리 이제 합해가지고 만 칠천 원대 너무너무 가격이 합리적이다. 저 쉐딩 방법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항상 많았는데 별거 없어요. 너무 인위적이지 않은, 그래서 적당히 밝은 쉐딩 가지고 가운데 쭉쭉 밀어주시고 아이 홀도 이렇게 쭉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 쉐딩 완전 대용량이라 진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틴트 소개 안 하고 넘어가면 뷰티데이에서 약간 섭하죠. 근데 제가 틴트는 워낙에 톤을 진짜 많이 타니까 소개를 할까 말까 했는데 일단 제 톤에는 안 맞아요. 저는 너무너무 웜 톤이고 그다음에 지금 머리색도 완전 주황인 거 보이시죠? 근데 뮤트 톤 쓰시는 분들 요즘 많잖아요. 이 오드타입이라는 브랜드는요, 아주 뮤트한 그러면서도 탁하지 않은 색조들을 정말 잘하는 브랜드인데 틴트 끝부분이 그 포인트 립 브러쉬처럼 그 짤막한 브러쉬가 달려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발라봤을 때 이 블러 처리 되는 거 보이시나요? 립 완전 두툼하게 오버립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이게 제형이 진짜 말 그대로 블러, 완전 블러 처리한 것처럼 각질 부각 없이 싹 덮어주더라고요. 이런 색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살짝 넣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좀 반가운 소식, 유월 말에 출시된 신상 컬러 중에 웜 톤 찰떡 컬러가 있다고 해가지고 저 좀 기대 중이거든요. 그래서 그 신규 컬러들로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를 했어요. 열 분께 드립니다.
이 제품 블프 기간 동안 쿠폰 매기고 매겨서 만 육천 원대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섹션은요, 바로 뷰티 디바이스인데요. 이번 블프에 노려보면 너무너무 좋을 제품들을 가져왔어요. 바로 고데기랑 드라이기입니다. 짠! <laughs> 자취생분들 지금부터 주목하세요. 여러분들 집에 드라이기 있죠? 근데 드라이기 어디 거 쓰세요? 저는 무조건 여기 있습니다. 제이엠더블유사의 드라이기고요. 이 드라이기를 이길 드라이기가 없어. 제가 그거 이외에 여러 가지를 사서 써봤거든요. 왜냐면 제이엠더블유가 너무 비쌌어요. 근데 이번에 완전 단독 특가 최저가로 가져왔습니다. 이번 기회에 드라이기 바꾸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오만 원대에 get하실 수 있어요. 이게 되게 오래 사용해도 뭔가 막 뜨거워지거나 막 차가워지거나 이런 온도 변화 없이 되게 스테디하게 바람을 잘 쏴주고, 제가 다른 되게 강력한 모터들을 강조하는 그런 드라이기를 몇 개 써봤는데 바람이 좀 튄다 그래야 되나? 엄청 막 뜨겁거나 엄청 차갑거나 살짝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머리를 말릴 때는 그런 부드러운 바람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게다가 인테리어 해처템에 제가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이건 인테리어 안 해처템이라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되게 가볍고 냉온풍 전환도 빠르고 하나쯤 있으면 오래오래 쓸 수 있는 효자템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칠 년째 사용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고데기. 얼핏 보면 그냥 판고데기 같죠? 근데 이거 판고데기 아니고요. 이렇게 판이 지그재그 모양으로 되어 있는 특이한 고데기입니다. 이 고데기 어디에 써주냐? 바로 뿌리 볼륨 살리는 데 쓰고 히피펌 스타일링 할 때도 쓰는데요. 저는 보통 히피펌 스타일링 할 때 많이 써줍니다. 되게 곱슬곱슬한 흑인 멋진 언냐 느낌, 곱슬머리 느낌 있잖아요. 이걸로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오른쪽 위 뒤통수가 더 나와 있어요. 근데 이 뿌리 볼륨 고데기로 이쪽도 맞춰줄 수가 있어. 그래가지고 뭔가 전체적으로 밸런스 맞춰줄 수도 있고, 연예인들 보면은 안에 약간 자글자글하게 고데기 해놓은 걸 가끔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그게 다 어떤 밸런스 맞추고 뿌리 볼륨을 주기 위한 바로 이런 지그재그 판고데기입니다. 본인 머리에 볼륨이 너무 없다, 조금 이렇게 빵빵하게 드라이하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고데기 추천드려요. 이 고데기는 해당 기간 동안 사만 원대에 get하실 수 있어요. 너무너무 괜찮죠? 여기까지 해서 정말 다양한 무신사 무진장 뷰티데이 상품들 핵심만 콕콕 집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는데요. 단 하루 동안 뷰티데이 쿠폰 이렇게 샥샥 나가니까요. 유월 이십칠일 단 하루 이것만 <laughs> 기억하세요. 이번 무진장 블프는요, 최대 할인율 팔십 퍼센트까지 가고요. 구독자 이벤트는 뭐냐면요, 무신사 뷰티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랑 아까 말했던 완전 블러링 된다는 그 틴트 있죠? 신상 컬러 사 종 요렇게 이게 열 분께 드리긴 하지만요, 이십칠일은 놓치시면 안 돼요. 더보기란 참고해서 꼼꼼하게 비교하고 쇼핑해보시길 바랄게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